박하민입니다. 오늘은 이 깡충토끼가 포인트가 많은데요. 깡충토끼 처음 나왔다는데 응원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고고! 오! 자, 일로 오십시오. 할 수 있죠? 일단 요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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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뛰기를 하면 됩니다. 높이뛰기. 알았습니다. 있죠? 잘했어요. 한 칸 더 올릴게요. 영차, 영차. 됐다. 올렸습니다. 오! 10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감사합니다. 헤헤헤. 아, 100점 만점이 아직도 10점. 오, 이씨. 오! 100점 만점에 100점. 한 번 더 해보십시오. 100점 만점에 100점. 오, 1000점입니다. 신입니다. 신입니다. 신tom입니다. 너무 박수 치게요. 다음! 조사해드릴게요. 1, 2, 3, 4, 5, 6, 7, 8. 5, 8초 안에 해냈습니다. 신기록이군요. 자, 일로 오세요. 자, 공을 굴려드리겠습니다. 떼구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잡았다. 잡았다. 땡땡땡. 연습 시간이 다가오는군요. 안 된 차고 일로 오세요. 안 보여. 아이쿠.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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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첫 번째부터. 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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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점 얻겠습니다. 갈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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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100점 얻겠습니다. 8초보다 하나 더 길어졌네요. 10초에 했습니다. 그래도 잘했습니다. 자, 자꾸 굴리겠습니다. 굴리면 잡으십시오. 굴려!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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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잡았다. 아이고. 오, 3등입니다. 3등.
창피해. 내가 맨날 맨날 이기던 몸인데 참, 난 무한정 받을 놈이야 라고 짜증난다. 1등 오십시오. 예! 몇 초인데요? 5초 걸렸습니다. 이 사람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억울하시면 이 친구랑 한 번 더 하시죠. 깡충! 으아, 덜커덕. 깡충! 이걸 어떻게 뛰라고? 아이고, 덜커덕 깡충! 아이고, 덜커덕. 깡! 후다다다 깡충! 후다다다 토끼머리 띠야 걸고, 걸고, 점프! 아! 아야야야야야. 괜찮아, 친구. 자, 이제 따라오십시오. 네. 1등실에 갑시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와, 와! 이 사람, 나도 여기 액자에 나도 이걸 걸겠어. 이미 이 액자는 열심히 한 사람이 받는 겁니다. 열심히 쓰니 여기 당신 액자를 붙이겠습니다. 좀 이따가요. 알았어요. 일단 올라오십시오. 1등, 2등, 3등, 내가 3등이라니. 감사합니다. 1등이 된 걸 축하합니다. 와, 내가 1등이라니. 너무 신난다. 점프, 점프, 점프. 이 정도로 놀랍지? 나도 뛰었거든, 갱. 대단하지만 내가 이 정도니나 했는데 뭐가 대단한데? 야! 너 이리 안 와? 장난치기는데 메롱메롱. 귀엽다. 다음 실로 만나러 가세요. 네, 가고 싶다. 마지막 축하 기념이 있겠습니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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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같이 찍고 싶은 사람이 그래, 2등 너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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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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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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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감사합니다. 사진 찍으실 분 없나요? 저요, 저요, 저요. 제가 사진 찍고 싶습니다. 그럼 이 복슬머리 친구 나오세요. 나옵니다. 찰! 고개 살짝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너 왼쪽 알았어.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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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찍습니다. 오, 각도 잡아서. 야, 토끼 너 비켜. 잠깐. 좀 이따가 보겠습니다. 컬러 색깔로 색칠하십시오. 짜잔. 감사합니다. 사인 받고 싶은 샤냐. 저요. 그럼 나오세요. 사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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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도장. 됐다. 이렇게 뜹니다. 왕! 우린 다음 스케줄 있어요. 이제는 안녕. 사랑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